제사장, 혈맹맹주, 자광성 노환양 일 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사장, 혈맹맹주, 자광성 노환양 일 화. 고고복내 혈맹의 군사가 요지궁을 두둔하기 위하여 신여문에게 큰 해를 입히는 계획을 들으며 눈에서 불을 뿜는 여인이 있었는데, 바로 신여문 문주인 천하용녀는 군사의 말을 들으며 두 눈에서 강력한 불을 뿜었다. 그녀는 지금 갑옷을 입고 있었고 이 여인은 천하대장군이라는 별호를 따로 가지고 있을 만큼 용맹무쌍한 실력을 가지고 있었고 단순 무력으로 따진다면 비록 여인이었지만 십가 우두머리들 중에 수위를 다투는 여인이었다. 흠, 천하문주, 미안하게 되었어. 군사가 전장에 나와 연일 바쁜 중에 요즘 무리해서 그런지 몸이 더욱 삐쩍 마른 모습과 두 눈 주위가 검게 된 것으로 보아 과로인 것 같소. 군사가 지금 허언하였소. 그러니 군사의 말은 무시하고. 그리고 요지궁 공주님, 이번 승전의 잔치는 당연히 요지궁의 궁녀로 하겠습니다. 그 대신 금 십만 관을 드리죠. 호호호호. 네, 감사합니다, 맹주님. 잘 알겠습니다. 혈맹주는 요지궁의 공주에게 말하며 그의 두 눈에서 검붉은 혈광이 토해졌다. 요지궁의 현기신기녀는 순간 얼어붙었고 마치 장백산 호랑이의 두 눈을 보고 있는 것 같아 공주는 찍소리를 못하고 있었다. 다만 그녀는 습관적으로 억지 웃음을 내며 순응했으니 말이다. 어머, 도대체 저노마에게는 나의 마여마여궁이 통하지 않으니. 혈맹맹주의 대체로 천하용녀 신여문의 문주는 노기를 가라앉히고 잠잠히 침묵하였다. 어떻게 된 여인이 나의 자폭관계에 노출되고도 저렇게 태어날 수 있나? 도대체 알 수가 없어. 하지만 신여문의 문주야, 넌 내 비장의 무기다. 바로 북해빈궁을 상대해야 하거든. 어차피 세상 모든 물건은 나의 장난감이니. 용주회에서 북해빈궁과 너희 신여문을 동사동폐하기로 했으니 말이야. 흐흐흐흐. 노환양은 홀로 생각하며 다시 미소를 지었고 그의 얼굴 주름에 짙은 모습은 다소 괴기스럽기까지 했다. 군사, 이제 시작하지. 맹주님, 무얼. 에이, 빨리 죽은 시체에 화형을 시행하라고 말이다. 아, 네. 흐흐흐흐. 사자모언이구나. 언제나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 녀석들을 두 번 죽여야 나는 화가 풀릴 것 같다. 우리는 근 천년간 정판 아부랭이들에게 괴롭힘을 당하지 않았느냐. 오늘에야 묵은 빚을 모두 청산하자. 자, 바로 화형을 하도록 해라. 네, 알겠습니다, 맹주.
붕. 혈맹의 군사 고고복례는 자신의 의자 옆 탁자에 놓인 양각나팔을 집어들고 단상 앞으로 걸어나가 연신 나팔을 불어댔다. 이 나팔 소리에 의해 시체가 산더미 쌓인 곳에 대기하고 있었던 인물들은 각각 열 곳에서 불을 놓았고 이 불은 장작과 더불어 기름을 장작더미에 부었던지 삽시간에 불길이 솟아올랐고 불기둥은 거대한 모양으로 솟았다. 검은 연기와 함께 장내는 금세 시체 타는 냄새가 진동하였다. 우하하하하. 그래, 열심히 타오르거라. 타올라. 더욱 타올라라. 하늘까지 미치도록 해라. 우하하하하. 혈맹의 맹주는 불길을 보며 앙청강수하였고 다른 혈맹 십가 가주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혈맹 맹주와 함께 큰 웃음을 지었다. 어떤 십가 가주는 눈물을 흘리기까지 하며 크게 웃고 또 웃어댔으니 하하하하 하하하하 호호호호. 초록은 동색이라 하던가 사파의 맹주가 큰 소리를 내며 웃었더니 다른 사람들도 따라 웃고 있었으니 사람들은 죽은 이들에 대해 일말의 인간적인 감정이 없었다. 이들의 한이 얼마나 대단했던지 그들은 자광성의 광기에 사로잡혀 따라서 웃고 있었는데 이들은 하나같이 흉신학살의 얼굴로 모두 지옥에서 올라온 야차와 나찰의 얼굴이었다. 한마디로 이들에게서 광기가 번뜩번뜩하였으니 말이다. 일반인들이 이들의 얼굴을 보았다면 이들이 뿜어내는 광기로 바로 혼절하기에 딱 알맞은 상황이었다. 광세, 혼세, 혈세, 우하하하하. 혈맹주의 얼굴은 노인의 얼굴이 아니었다. 광소를 하는 틈에 그의 얼굴은 이십 대의 젊은 얼굴이 되었고 그 웃음으로 인하여 한동안 광기와 마귀와 요기가 한데 어우러져 이 단상에 매우 강맹한 기세가 형성하였다. 그만. 우하하하하하. 그 정도만 하래도 으하하. 응? 노환양의 얼굴은 다시 노인의 얼굴로 급속히 돌아왔다. 그리고 그는 웃음을 멈추게 되었다. 그는 한참 흥을 내고 있었는데 자신의 뇌리에 명확하게 또한 강력한 음성이 들렸으며 이는 옆에서 자신에게 큰 소리로 다그치는 소리가 아니라 자신의 머리에만 들리는 대성으로 울렸다. 그가 살아생전에 이 같은 경험은 처음인 것 같았다. 노환양은 환청을 들은 것 같아서 다시 흥을 내어 웃어본다. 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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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놈, 역시 폭광성이라 그런지 자기 맘대로 사는 개망난이군. 뭐라? 킥킥킥킥. 폭광성. 노환양은 자신의 머리 안에서 들리는 강력한 영성이 담긴 소리로 매우 큰 긴장이 되었는지 웃다가 사레가 걸려 말을 잇는 것이 힘들었다. 녀석, 이제야 그의 귀에 한 젊은이의 목소리가 들렸으니 나와라. 감히 어떤 쥐새끼가 나 혈맹주 앞에서 간이 배 밖으로 나왔나? 쥐새끼는 바로 너고. 그래, 나가지. 스스스스스스. 어, 노환양이야. 혈맹의 십가가주들은 대경했다. 하나의 검은 신형이 자신들 앞에 홀연히 나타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그가 자신들 근처에 있었다는 사실에 그들은 화들짝 놀랐다. 그중 혈맹 맹주는 이건을 노려보고 자신의 기억을 더듬고 있었다. 나 기억하지? 음, 내가 누군지. 노환양은 두 눈을 집중하였고 흐릿한 형상이 짙은 형상이 되어가는 흑의 인물을 뚫어져라 보고 있었으니 이제 노환양은 흑의 인이 나타나는 모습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고 이제 이 흑의 인은 점차로 형상이 뚜렷하게 되었으니 혈맹주 노환양의 눈은 시시각각 변하게 되었고 비로소 그의 두 눈은 점점 더 커졌는데 너 너 어디서 많이 봤는데 소림사다. 소림사 무림대회를 모르는가? 아, 무림왕 대회에서 결승까지 올랐던 진, 진, 그렇지. 내가 기억하는 대로 당시 내 이름이 진생천이었구나. 그래 그렇군, 진생천. 이제야 내가 분명히 생각나는구나. 허허, 진생천이구나. 그래, 내 녀석의 기억은 살아있군. 그런데 그건 그렇고 너는 새파랗게 어린 녀석이 감히 강호의 존장을 보고 얘를 모르는구나. 흠, 그러나 말이다. 오직 강호 무림은 실력이 인격이며 어른이다. 물론 더더욱 너는 나에게 존중받을 만한 짓을 하지 않았고 오직 강호 쥐새끼처럼 행동하는구나. 뭐? 쥐새끼? 이런 이런 망정이 있나? 가만, 가만히 있어봐라. 그렇게 흥분하지 마라. 응? 이거는 혈맹맹주 노환양을 가지고 가만히 있으라 명했고 노환양은 이건에 계속되는 하대에 얼굴이 조금은 붉게 달아올랐다. 하지만 이건은 정말 태연하게 말하고 있었다. 혈랑아, 왜 그렇게 내 가슴에서 꿈틀대고 있느냐? 쥐찌찌찍찍찌지직. 어, 그래. 내가 큰 쥐가 불편하다면 너는 이곳에 남은 졸개들을 상대해도 좋구나. 하지만 이곳 단상에 있는 녀석들은 다 내 먹거리이니까. 여기는 그대로 두고 너는 이곳 임시 무명에 남은 녀석들을 찾아다니며 이삭죽기나 하도록 해라. 찌찌지직 지직. 이건의 가슴에서 혈랑이 튀어나왔고 이 혈랑은 정광석화와 같은 속력으로 자리를 벗어났다. 혈랑은 자광성의 정기를 부여받은 노환양에게 길을 펴지 못했다. 아무래도 그 폭광성이 자광성이기 때문에 혈랑이 만수의 제왕이라도 이 폭광성의 기세를 이기지 못하는 것 같았다. 아무튼 혈랑은 꽁지가 빠지게 사라졌고 이건은 잠잠히 서서 혈랑이 임시 무명을 활보할 것을 예상하며 사라져가는 혈랑을 보고 있었는데 녀석아, 지금 내 가슴에서 튀어나간 것은 무엇이냐? 혹시 혈서가 아니더냐? 음, 역시 쥐새끼는 쥐새끼를 잘 알아보는구나. 헐, 이놈 보시게. 나를 보고 쥐새끼라고 계속 이야기하는 것을 보소. 내가 쥐로 보이느냐? 물론 너는 폭광성 중에 자광성이니. 헉, 도대체 이놈의 정체가 무엇인가? 내가 폭광성이라는 사실은 그렇다 치더라도 자광성을. 큼큼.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것인지. 내 녀석은 그동안 오십 년의 세월을 사파 제일인의 권좌에 앉아 있었구나. 도강문의 문주를 오랫동안 하다가 혈맹에 투신하고 이렇게 입지전적인 인물이 되었으니 말이다. 험큼, 큼, 큼. 나에 대해 조사 좀 했나 보다. 하지만 뭐라고 하는지 도통 모르겠는데. 포. 뭐라고 하는 것인지. 이건의 말에 혈맹맹주 노환양은 속으로 크게 당황했다. 상대가 자신의 모든 비밀을 알고 있는 것 같아 한쪽에서 불안한 마음도 들었으나 어찌되었든 노환양은 폭광성이 아닌가. 이건은 노환양의 너스레에 일절 반응하지 않고 다만 짙은 미소를 지었으니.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